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팀 이름 아시죠? 저희 핸디단속반. 저희 오늘 볼빅 콘도르 대회 엄청난 분들 모시고 나왔습니다. 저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핸디단속반 이영주라고 합니다.
59 전설, 59타의 전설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핸디단속반 김지윤입니다.
충주 대장이십니다.
안녕하세요. 핸디단속반의 김소영입니다.
혹시 라베와 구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좀 얘기해 주실래요?
저 라베 7 언더고요. 구력은 한 25년 정도 됐습니다.
저는 라베는 4언더고요. 구력은 13년 됐습니다.
네, 저는 라베는 13언더고요. 구력은 23년 정도 됐습니다.
네, 지금 이런 쟁쟁한 분들을 제가 모시고 왔는데 지금 앞팀이랑 D팀을 봤는데 굉장히 강력한 분들이 많아요. 프로님들도 계시고. 또 우리 이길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우리 볼빅공 다 쓰실 거죠?
네.
자, 우리 볼빅 대회이기 때문에 볼빅공으로 쓰고, 자, 볼빅공 한번 보여주시죠. 뭘로 쓰는지. 공 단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클로즈업. 예. 자, 이름 정확하게 써야 되고요. 전 볼빅 S4. 형님은? 그냥 볼빅인가요?
볼빅 X4.
형도 S4 사인했고, 여자분들은 S3로 많이 쓰는데 이게 비거리도 많이 나가고 백스핀도 많이 걸리거든요.
저 S3.
근데 아마 안 쳐보셨죠?
네.
오늘 한번 치면서 공이 어떤지 정확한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충주 지훈님, 형님들, 네, 한번 일단 가보시죠.
네.
자, 화이팅! 핸디!
단속!
단속!
아니, 첫 홀부터 파3 190m 실화인가요? 진짜 완전 이거 뭐 거의 선수들 하는 대회 세팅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것 같아요.
190m 파3는 이거 쉽지 않은데? 하지만 볼빅이 있다면 올릴 수 있습니다. 캐디님이 정확하게 심판 봐주세요. 예, 우리가 다 4명이서 팀이지만 캐디님이 정확하게 심판을 볼 거고, 뭐 이렇게 누가 빼고 치거나 이런 대회가 아니거든요. 정확하게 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캐디님이 정확하게 심판 봐주시고, 뭐 문제 있으면 심사위원 불러주세요. 경기위원 부르시면 됩니다. 애매한 상황엔. 첫 홀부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콘도르 믿습니다.
아, 저 우측이에요.
Not bad.
괜찮아, 괜찮아.
첫 홀이라 몸이 좀 잘 덜 풀린 것 같습니다. 오, 페어웨이 한가운데, 아, 그린 한가운데. 일단 올라갔어요. 오, good shot, 핀 왼쪽.
샷.
왼쪽.
그래서
오, nice.
Nice.
감사합니다.
어때요? 첫 느낌?
약간 쫀득하게 붙는 느낌이 들어요.
오, 그래요? 벌써 한 번 쳤는데 느껴지나요?
좋습니다. 네.
역시 고수는 다르네요. 오, 핀 우측. 좋아요. Nice on.
감사합니다.
Good shot.
감사합니다.
Good shot.
일단 우리 팀들은 다 올렸네요. 저만 저 빼고요. 지금 제가 좀 구멍인 것 같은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뭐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최선을 다하면 되거든요. 네, 일단 어프로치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콘도르라면 스핀이 잘 먹을 거예요. 스핀!
Nice approach!
콘도르!
Nice!
콘도르 어떻게 스핀 먹었나요?
Wow!
Nice par!
Nice par!
Nice 파요?
예.
잠시만요. 슈! 역시 콘도르. 기가 막히네요. 콘도르 4번이었습니다. 콘도르 클래스. 터치감이 어땠나요?
쫀득했어요.
아, 그래요?
네.
진짜 본대로 그대로 갔나요?
약간, 네.
직진성? 그럼 이거는 라인을 못 봐서 웃는 거죠?
근데 lie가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공은 이상 없는 거잖아요.
네.
아깝습니다. 버디 터질 겁니다, 금방.
아깝습니다. 거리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Nice. 가야 돼. 그렇지!
Nice par!
역시 nice 파. 3파의 원보기. 아주 좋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출발 좋다.
제가 보통 드라이버가 250 정도 나가거든요. 과연 비거리가 어느 정도 더 나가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리뷰. 자, 콘도르 티샷. 과연 아, 왼쪽이에요.
잠깐만요. 너무 멀리 가서 죽은 것 같은데? 아니, 콘도르 쳐가지고 지금 왼쪽 깊게 들어갔었거든요. 너무 멀리 가서. 근데 나무 맞고 나왔나 봐요. 콘도르 사랑합니다. <laughs> 콘도르 쓰면은 죽을 공도 살아요. 슈! 죽은 공도 살려주는 콘도르 감사합니다. 제 거 여기 위쪽에 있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빨리 오세요! 이쪽, 이쪽! 저 핀 하이. 약간 우측. 아, 핀 우측에 잘 떨어졌습니다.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3 on.
약해, 약해.
그러니까 그린 파악을 못해서 보약 하나 먹었지만 이 보기 하나 먹고 다음 홀에 잘 치면 돼요. 오케이. 가운데로. 와, 잘 맞았다. 그대로 왔어요, 본대로. 와우.
도로협상이다, 이거. 그렇지!
오!
와우!
아니,
나 좀 잘못 맞았는데 공이 만들어준 것 같아요.
예. 왜 이렇게 멀리 나가서 지금 어땠나요?
옆에서 네.
아니, 지금 바람 불어가지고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그냥 본대로 그대로 갔는데요?
네. 직진성도 좋고요.
네.
잘못 쳤는데 잘 갔, 네, 네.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 있나요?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우측으로 좀 심했을 텐데 그냥 그대로 가서 카트 협찬 받고 버디 찬스.
맞아요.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예!
<laughs> 가보시죠. 버디 가능?
가능?
오케이. 원래 제가 평균 비거리가 240에서 50인데 지금 저 정도 나간 거면은 265 정도 나간 거거든요. 확실히 직진성도 좋고 비거리도 조금 더 많이 나갔어요. 한 10m? 20m 정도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 돼. 아, 너무 크게 들어갔어요.
아, 약했습니다. 여기서 버디 하나씩 가자.
가자.
맞바람 불어요. 맞바람. 맞바람 불어서 파5지만 좀 세게 쳐보겠습니다.
하지만 콘도를 하네.
저기 카트 방향. 캐디님 지금 제 공 저기 앞에 저기 PD님 있는 데께 왼쪽으로 절로 갔거든요.
네.
저 정도면 몇 정도 나간 거죠?
화이트에서 280이요.
280이요?
네.
280이면 엄청 나간 건데? 원래 평균이 제가 250, 60이거든요. 그러면 이거 확실히 10, 20 정도 더 나가는 것 같아요, 공이. 일단 이게 제 공인지 아닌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크하고 체크하는 거 되죠? 공인지 확인하는 거. 마크를 하시고 보면 여기 새 있고요. 제 거 확인했습니다. 지금 맞바람 뚫고 한 260, 70 정도 온 것 같아요. 맞바람이 아니었다면 270, 80 나갔을 텐데 그래도 확실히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핀까지의 거리 200인데 요 나무 때문에 끊어가야 되는 상황.
이제 치실 거예요? 칠 거예요. 제가 빠질게.
이거는 한 60m 짧을 거예요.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빠져야 돼. 쳐요.
와, 방금 손맛 지렸다. 네. 7번 아이언 쳤거든요. 되게 잘 갔어요. 오, 터치감 good. 정확하게 가운데 맞았습니다.
선생님 한번 이거 어떻게 공략하실 건지 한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또 백스핀 넣어서 핀 옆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콘도르라면은 스핀이 딱 걸릴 거예요. 핀까지의 거리 70m고요. 자, 핀, 스핀 걸려라! 백스핀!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일단 핀 쪽 갔거든요. 백스핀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뛰어!
쭉. 아, 이거 잘못됐는데? <laughs> Nice. Nice 파. 콘도르. 핀 약간 왼쪽이요. 엣지 방향. 핀 쪽으로. 아, 너무 많이 왼쪽 봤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콘도르!
나이스.
8호 아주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콘도르 S4 야미. 저 카메라맨 있는 데 쪽에 잘 떨어질 거예요. 네, 딱 카메라맨 있는 분 페어웨이. 와, 방금 손맛 기가 막혔습니다. 거리도 많이 나갔을 것 같아요. 이게 바람을 영향을 좀 덜 받고 좀 멀리 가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기술이 있나요? 그 기술이 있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바람 영향을 덜 받는 콘도르 S4. 자, 바람을 뚫는 샷 갑니다. 자, 바람을 뚫는 샷! 콘도르 샷!
나이스.
땅! 바람 뚫고 핀 옆에 잘 간 것 같습니다.
백스핀.
됐어! 야!
야, 나이스 버디.
한 방에,
와, 콘도르 S4 버디했습니다. 세레모니 할게요. 슈! 오케이, 버디! 페어웨이 약간 우측 잘 갔어요. 바람을 뚫은 샷. 맞바람도 있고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좀 끊어가겠습니다. 네, 저기 앞에 나무 3개 보고 칠게요. 7번 아이언 가겠습니다. 150 정도만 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 나무 3개 방향 잘 가고 있어요. 오, 바람 뚫고 가는 거 보셨나요? 맞바람 있는 거? 전투기 소리 나면서 그냥 쫙 가버리는데? 110m 피칭. 핀 왼쪽 한 2m? 버디 찬스. 아, 너무 짜릿했습니다. 아주 주식같이 주식처럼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처음에 적응을 잘 못했는데 후반에는 버디도 많이 나오고 스핀도 잘 걸리고. 전 버디 4개 했는데 몇 개 하셨죠?
저 못했습니다.
전 2개 했어요.
형님 몇 개 하셨죠?
기억이 안
<laughs> 지금 너무 집중하고 쳐가지고 너무 재밌는 대회였습니다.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죠.
오늘 제가 미스가 많았는데 그나마 공 덕분에 좀 완화가 된 것 같아요. 볼빅공 좋아요?
<laughs> 네, 오늘 재밌었어요. 저희 팀원들 합도 잘 맞았는데 공이 워낙 탄성도 좋고 스핀도 잘 먹고 거리도 많이 나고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좀 쭉 쓸 계획입니다. 볼빅공 좋아요.
나요. 볼빅 S4 공이 너무 잘 나가가지고 적응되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볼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볼빅 파이팅!
파이팅!